자, 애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단 기분이 조금 좋지 않아요. 왜냐면 앞에 인트로에서도 보셨죠? 체중을 59.7로 나왔는데 원래는 59.5였거든요. 이게 제가 집에다가 그 삼각대를 원래 예비용으로 큰 걸 하나 또 두고 있는데 그게 어디 갔는지 몰라서 체중을 좀 다른 데서 쟀어요. 그 삼각대 큰 거 말고는 조그만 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위치가 잘못됐는지 59.7로 200g이 뛰더라고요. 뭐 어쨌든 나와 있는 건 59.7이니까 그래요. 오늘 체중 59.7이라고 하고, 오늘 왜 또 영상을 켰느냐? 이제 시합까지 15일 남았잖아요. 지금 영상을 찍는 게 언제야? 7월 8일이거든요. 일단 제가 주마다 SBD 세션을 가져가고 있어요. 금요일, 그게 오늘이죠. 그래서 2주 정도 남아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 중량이 좀 많이 올라온 상태거든요. 어떻게 오늘은 훈련을 좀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뭐 일종의 브이로그겠죠? 보여드리려고. 이제는 좀 볼맛이 날 거니까 전 기록보다 이제 조금 더 많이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이제 체중도 굉장히 여유 있게끔 맞춰줬고, 그런데 여러분들 보면 어때요? 지금 제가 뭔가 여태까지 못 본 SBD 옷을 입고 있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한국 시간으로 7월 8일 요 SBD 2020년도 여름 한정판 에디션인 Defy edition이 이제 발매가 됐어요. 당연히 Defy edition에 대한 소개 및 리뷰도 그 영상으로 제가 따로 다룰 건데 오늘은 이 Defy edition을 입고 운동을 좀 할 거니까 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쿼트, 벤치, 데드 쭉 들어갈 거고, 네, 계속 진행하면서 특이사항이나 오늘 훈련이 좀 어땠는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오늘도 SBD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합 전에 SBD 영상이기도 하지만 SBD 훈련 영상이기도 하지만 이번에 Defy edition이 새로 출시가 돼가지고 이게 실물로 어떤지, 물론 제가 이미 영상을 Defy 리뷰 영상을 올려놓긴 했지만 확실한 그 실착 영상 그리고 실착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참고를 좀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 knee sleeve, 특히나 tight fit knee sleeve에 대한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여러분들 tight fit knee sleeve를 착용하는 것도 제가 이 정도 종아리 사이즈에 이 정도까지 충분하게 낄 수 있어요, 타이트하게 끼면 이 정도까지 낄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지, 아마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아니면 제 그런 tight fit knee sleeve를 착용하는 가이드를 보고 tight fit으로 사용을 하려는 분들이 계실 텐데 처음부터 그렇게 타이트하게 가지 마세요. 뭐 저는 누차 이야기를 해왔지만 종아리 40cm에 X small 사이즈를 끼고 있지만 이미 이 tight fit knee sleeve를 사용한다는 것에 대한 충분한 숙련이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타이트하게 쓰려고 하지 마시고 적당한 타이트, 그리고 이 적당한 타이트를 내 몸에 익숙하게, 그리고 그 tight fit knee sleeve를 끼고 벗는 것이 조금 더 익숙해지고 조금 더 그 숙련치를, tight fit knee sleeve를 착용한다는 것에 대한 숙련치를 쌓고 나서 그리고 조금 더 타이트하게, 조금 더 타이트하게 그렇게 가라는 거예요. 냅다 처음부터 갑자기 확 들어가 버리면 못 넣거든요. 되게 힘들어요. 천천히 개발을 시켜서 그렇게 나갈 수 있는데 굳이 처음부터 너무 센 고생을 하지 말라고요. 나도 힘들고 knee sleeve도 힘들어요. 지금 영상 화질 같은 경우는 아무런 필터를 적용을 하지 않았고 영상 화질 4K에 갤럭시 S20 울트라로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스쿼트는 오늘 제가 목적한 207.5까지 되게 괜찮았어요. 원래 마지막 워밍업을 며칠 할지 좀 고민을 했었는데 192.5 되게 괜찮았죠? 되게 괜찮아서 사실 190 이상부터 10kg 이상의 점프를 뛴 게 없기는 했는데 어때요? 되게 괜찮았죠? 뭐 스쿼트는 항상 하던 대로 잘 했으니까 벤치프레스 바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가장 큰 변화가 있는 종목이라고 하면 아마 벤치프레스가 아닐까 합니다. 물론 스쿼트 또한 역도화에서 플랫화로 갈아 신으면서 되게 많은 변경점들이 있긴 했는데 그것보다도 저는 벤치프레스에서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보면 지금 발 셋업 같은 경우도 굉장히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놓고 발 너비는 좁혀놓고 이 형태로 가죠. 뭐 계속 바뀌는 자세를 보면서 아니 얘는 자세를 뭐 계속 얼마 가지도 않는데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하느냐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 자세는 완벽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완벽한 자세라고 생각할지라도 그게 정말 완벽한 자세일까요? 아니거든요. 아, 물론 이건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다루려고 이미 영상을 찍어둔 게 있긴 합니다. 더 자세한 건 그쪽에서 다룰 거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지금 이 자세도 완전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는 과정 속에 있다는 거를 항상 항상 기억을 잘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운동 영상에 나레이션이 좀 많이 들어가죠. 아, 뭐 이렇게 말이 많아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뭐 다른 카메라 워킹이나 이런 거를 쓸 수 있으면은 당연히 그걸로 대체를 하겠지만 그게 아니니까 제 말로써 그거를 좀 보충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뭐 라디오를 좋아한다는 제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된 것도 있기는 합니다. 벤치프레스도 이제 거의 본 세트에 들어왔으니까 같이 감상해 보실까요? 벤치도 끝났습니다. 아, 근데 벤치는 스쿼트만큼의 만족감, 그러니까 목표치만큼은 좀 못했어요. 120까지야 뭐 그냥 잘 들었는데 127.5에서 몸을 전반적으로 좀 잘 못 열어냈어요. 그래서 조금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못 들 중량은 아니니까 오늘 못한 거 뭐 다음에 조금 더 잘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벤치는 조금 애매하지만 이제 데드까지 넘어가 볼 거예요. 오늘 기대가 되는 거는 스쿼트 벤치보다도 데드긴 하거든요. 요번에 데드가 조금 굉장히 잘 플로우를 타고 있어서 이거 그대로 오늘도 이어갈 수 있을지 그걸 보는 맛이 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 데드까지도 다 끝났어요. 여러분들 그 제가 마지막 워밍업으로 207.5를 했는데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죠. 지지난주 207.5 드는 거랑 보셨어요? 속도 차이 엄청나죠? 지금 데드가 굉장히 잘 플로우를 타고 있어서 뭐 스쿼트도 그렇고 벤치도 그렇지만 이렇게 데드가 잘 가고 있다는 거에 저는 큰 의미를 좀 두고 있어요. 그래서 토탈 하면 몇이죠? 스쿼트 207.5에 벤치가 조금 약세여서 120에 데드리프트 222.5. 사실 데드가 원래 계획한 게 217.5나 15 정도였어요. 근데 보셨던 것처럼 되게 괜찮아서 220을 가려다가 아 그래도 550은 좀 맞춰놓자 2.5kg를 조금 더 얹긴 했죠. 그래서 토탈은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550이 떴습니다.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죠. 이제 2주 남았고 다음 주에 마지막 SBD를 재고 나서 시합 주간으로 이제 부산으로 떠나갈 겁니다. 물론 222.5도 약간 아쉽긴 했어요. 초반부에서 조금 요렇게 멈칫거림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살짝 앞으로 좀 뜬 게 있었는데 그래도 훨씬 더 전반적으로 좀 많이 나아졌다, 훨씬 더 좋아졌다 라는 게 좀 느껴졌으니까 다음 주도 글쎄요, 다음 주는 몇 정도 보려나? 그래도 제가 초반 peaking 주간에서는 한 12.5kg씩 뛰다가 지금 이제 지난주에 540 하고 요번 주에 이제 550 했으니까 글쎄요, 이대로 그냥 잘 밀고 나간다면 다음 주에 560을 찍고 그리고 이제 시합을 뛰러 가겠죠. 그렇게 되긴 할 텐데 뭐 앞일은 모르는 거니까 그 정도 계획만 잡아놓고 계속 훈련해 나가야죠. 어차피 다음 주면 훈련 끝이잖아요. 테이퍼 있는 거야 금방이니까. 그래서 오늘의 운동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해보고요. 이번 시합에는 정말 잘할 겁니다. 체중도 굉장히 여유 있고 퍼포먼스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 목표치라 하면 그래도 최저 550은 넘기는 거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때 열어봐야 아는 거겠지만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엔바요 여러분. 아 근데 노네로 디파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Good입니다.